예, 제 뒤편으로 용마폭포의 어, 농구장이 보입니다. 작년 여름에 박원순이가 시설을 해주고 저 밑으로 물과 산소와 전기를 공급해주는 시설을 여기다 다 갖추었습니다. 요 밑에 이십 미터 밑에서 어린이 놀이터에서 열여덟 대 어, 탱크를 우리가 보여줬습니다. 요 위에 방금 전에 여섯 대씩 여섯 줄, 육육에 삼십육, 이 개 대대분이 여기에 주둔해 있는 것을 어, 방금 우리 이 단장이 보여드렸습니다. 그럼 그것이 나오는 구멍이 바로 요 옆에 있는 절벽이 됩니다. 물로 들어오는 이 땅굴망이 이질을 있습니다. 이것이. 그리고 땅굴망은 아까 그 높이가 어, 팔,
지하 바닥까지가 구 미터 정도.
어, 바닥까지가 구 미터고 그 다음에 그 위는 한 시, 어, 팔 미터, 칠 미터 이렇게 되는 것이 이쪽 벽면으로 해서 여기 폭포공원의 광장에 탱크를 주던 집결시킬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그걸
이곳 현장으로 저희들이 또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개나리 진달래 피어있는 이 아름다운 강산을 왜, 누구에게, 무엇 때문에 넘겨줘야 될까요? 아닙니다. 애타게 저렇게 시민단체 여러분들이 땅굴망을 찾고 입구를 찾고 탱크를 찾고 그 북한들의 네, 소행을 찾고 계십니다.
자, 여기 탱크가 나가는 어, 여기에서 좀 이따가 요 절벽을 한번 찍어 주시죠. 좀 이따가 요 절벽을 찍어 주시고 이 절벽을 여기서 이렇게 좀 비춰주세요. 절벽을. 요게 이제 밑이 한 십 미터 내외의 절벽입니다. 저쪽 밑에 평지가 있고, 어, 저기에 광장이 있죠. 광장에. 그래서 여기에 있는 탱크가 이 구멍으로 기어 나와서 저쪽에다 집결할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다라고 보여지고, 탱크 나오는 출구 구멍을 여기, 어, 다우징으로 확인을 하겠습니다. 예, 여기 한번 보여주시죠. 자, 출구의 한쪽 벽입니다. 한쪽 벽이고 이것이 깊이, 어, 넓이가 한 육 미터가 되는 것을 예, 또 정지하시면은 예, 여기다 줄을 걷겠습니다. 음. 자, 자, 요, 요게 이제 줄인데 이거 한번 넓이를 볼게요. 거기서 자, 일 미터, 이 미터, 삼 미터, 사 미터, 오 미터, 육 미터. 약 육 미터 되는 넓이의 탱크가 지나갈 수 있도록 출구를 어디까지 팠다고요? 여기 요 끝을 한번 보여주시죠. 여기. 그래서 저쪽, 저기 비춰주시고, 저쪽에 주둔하고 있는 주둔지에서 일로 이제 탱크가 기어 나와서 요 옆으로 절벽으로 나가서 하는데, 여기 요 한번 잡아주세요.
자, 여기에.
여기까지 나왔어요.
자, 바로, 바로 여기까지의 어,
아.
여기까지.
얘들이 출구를 만들어 놓은 겁니다. 이렇게 출구를 저기 육 미터
나머지 한 삼 미터 정도, 삼 미터 이렇게.
이렇게 해서 출구가 저기까지.
예.
그러니까 지금 오른쪽 편에 탱크들이 지금 아까 말씀하신 대로 주둔해 있는 탱크들이 오른쪽이잖아요.
예, 여기서 이렇게 나오잖아요.
네.
이쪽으로 나오는.
저기서 나와서 이렇게 해서 요 절벽, 어?
네, 포신도 있고. 네, 네.
요 절벽 밑으로 바로 탁 뚫으면은 도로하고 연결되게끔 어, 설계가 돼 있다는 거죠.
네. 그러니까. 예.
아주 정교합니다.
네네.
이게 아래 위에서 돕는 자들이 서로 도와서 박원순이가 도와주고 김정은이가 밑에서 베껴 쓰고 해갖고 이렇게 설계, 설계한 겁니다.
육 미터짜리 지금 출구가 지금 한 네 개 정도 이렇게 반복되는 겁니다.
예, 네 개 정도가 있다는데 한번 육 미터짜리 출구 찾아볼게요.
예, 이쪽 아래쪽으로 가는 거.
여기 첫 번째고.
네. 야, 움직였습니다.
네, 여기가 없고요. 더 가면 이제 여기서 나옵니다. 여기서 나옵니다. 예, 여기서부터 다시.
자, 여기 이제 끌게요. 자, 여기가 이제 두 번째 출구입니다. 자, 저기.
여기서 빠졌습니다.
자, 여기.
예, 여기.
자, 이 깊이를 한번 재볼게요. 육 점 오 미터.
네.
육 점 오 미터. 깊이를 한번 재보시죠. 깊이가 한 팔 미터 내외가 나와야 말이 됩니다.
예, 십 미터 정도 됩니다. 바닥까지 깊이 십 미터. 네, 십 미터가 안 되죠?
십 미터보다 낮다는 겁니다.
예, 구 미터, 팔 미터, 예, 팔 미터.
바닥까지가.
와우, 정말, 예, 너무 정확.
팔 미터가 딱 나오는 거예요. 그러면 저쪽에 팔 미터하고 이쪽에 팔 미터하고
네, 네, 네.
예.
바닥까지가 일치해갖고 여기로 싹 해서 뚫고 나오면은 저쪽에 바닥하고 탁 맞게끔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 겁니다.
와. 네.
여기서도 이제 거의 여기까지. 여기 왔을 때 이제 없어요. 여기서 이제 벌어집니다. 여기까지 와야 돼요.
자, 그러니까 여기까지 출구를 내놓은 거죠.
예.
그 다음에 이제 공격 개시일이 되면은 이걸 펑 터치고 나올 수 있도록 다이너마이트 가지고 다 준비해 놨다는 거죠.
대단한. 네.
자, 요 두 번째 찾았고 세 번째, 네 번째 찾아보시죠.
나왔습니다.
아, 예.
자, 여기, 여기 이제
나와가지고 여기까지.
거기 줄 있죠. 자, 여기 넓이를 한번 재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육 미터 정도.
예.
경사를 감안하면 육 미터 폭이 됩니다. 또 여기 세 번째고 네 번째 거.
여기서 시작이네요. 갈라졌네요, 그러니까.
그러니까 정확하게 지금 저 위에도 갈라졌습니다. 제가 이걸 재느라고 미처 못 찍었지만.
여기까지.
이야.
하나, 둘, 셋, 다섯, 여섯, 일곱. 이게 이렇게 경사가 돼 있으니까 육 미터 내외라는 걸 알 수 있죠.
예.
네 개. 그 다음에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 있을 텐데
<laughs> 잘 모르겠습니다.
예, 오늘 지금 처음 오셔가지고 정말 대단하십니다.
한번 좀 찾아볼까요?
여기 말로만 듣고 이곳에 와서 지금 재보시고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?
네, 네 개까지는 찾았고,
또 있습니다.
아, 여기.
시작이고요.
네, 아, 지금 재고 있습니다. 어떤 느낌이 말로만 들으시다가 이렇게 직접 오셔서 이 현장을 다우징하고 계시는데요.
으시시하죠.
네, 어, 네, 네, 목사님.
뭐, <laughs> 으시시합니다.
자, 목사님,
<clears throat>
굉장히 심각합니다. 예, 여기까지.
어, 여기서 또, 또 한 군데 더 가보시죠.
네.
예, 여기서 시작돼가지고.
또 여기,
예, 예. 또 있는 예, 여기서 시작돼가지고.
거기, 거기 줄이 있네.
예, 예.
자, 목사님,
네, 하여튼 뭐,
네.
목사님, 그렇다면 여기서 삼 미터 정도가 나오면 딱 맞네.
야, 뭐, <gasps> 와우. 진짜 너무 많은 탱크와 이렇게 갈라진 이런 현장들이 무엇이겠습니까?
삼 미터가 나옵니다.
없다고만 하지 마시고 정말 현장에 와보시면 어, 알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왜 없다고만 하는지 모르겠습니다.
사 점 칠, 사 점 팔, 사 점 팔,
오 미터, 여기서 오 미터.
사 점 팔, 예.
자, 그러면 목사님 여기서 여기서 좀 찾아주시죠.
어디까지 가는?